대박. 이 누가 그랬어? 이 누구야? 이 톨이야, 톨이 이거. 엄청 노력을 했구만, 이거 먹으려고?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이거 톨이야, 톨이. 이게 톨이가, 그러니까 벵이하고 랑이는 안 그러는데 꼭 톨이가 이런다? 간식 이런 거 있으면 다 물어 뜯어놔. 안녕하세요. 근데 고양이들은 다이어트 식단으로만 하나요? 따로 산책도 못해서 운동 못하나요? 어떻게 다이어트 시키나요? 놀아주거나 그 식단 조절해줘야 돼요. 이렇게 진짜 몇 개를 해먹었어, 진짜. 이렇게. 응? 톨이가 먹성이 정말 대단해요. 날이 추워서 안 상했겠지? 랑이 원래 개냥이에요, 여러분. 남친은 있어도 비밀, 없어도 비밀. 자, 톨이 이빨 뽑는다는데 아직까지 이빨이 살아요. 그러네. 이빨을 뽑아야 하는데. 자, 랑이, 언니 손, 손, 올, 아니, 손 줘야지. 손, 이쪽, 손, 이쪽 손, 손. 옳지. 아유, 잘해. 다시. 참치 누나 오늘은 몇 시까지예요? 글쎄 한 3시간? 두세 시간 예정. 손, 랑이 손, 옳지. 이쪽 손, 이쪽 손, 손, 손. 언니 손 줘야지. 목이 자꾸 이렇게 털을 좀 밀어줘야겠다. 자, 랑이. 랑이 목털을 좀 밀어줘야겠다, 진짜. 랑이는 6살이에요. 다시 랑이 손, 손, 옳지. 이쪽 손. 아이고, 잘해. 우리 랑이는 손을 어렸을 때 했거든요. 완전 애기 때, 한 5, 6개월, 5개월 이때쯤 배우고, 이제 그 후로는 이제 자아가 형성이 다 돼버려가지고 그때부터는 훈련을 거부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 애기는 손밖에 못해요. 랑이 손, 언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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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손. 언니 손 줘야지, 손. 언니를 줘야지. 그게 아니고. 자, 랑이 손. 잠깐만요. 랑이 목이 너무 불편해 보여가지고 털이 자꾸 이렇게 돼. 언니가 이거 밀어줄게. 랑이 손. 그렇지. 아우, 잘 먹어. 아우, 이뻐, 우리 애기. 여러분, 전 랑이 예뻐서 데려왔습니다.
랑이가 고창석 닮았다고 하시는 분들, 랑이는 얼굴이 원래 이쁩니다. 실물이 갑입니다. 그루밍 하는 걸로 아는 게 아니라 원래 깜짝이야. 씨. 아, 이 똥대. 요즘도 벵, 아니 마이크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리 오세요. 똥땡이 일로 오세요. 나 안 오세요. 일로 와보세요. 아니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하고 그렇게 가시면 안 되고 거기 마이크가 있으니까요. 아가, 아우, 아우, 무거워. 자, 아가는 이렇게 누우세요. 이렇게 하세요. 아이고. 자, 네가 다 뜯어놓은 거 드세요. 자, 마무리하세요. 자, 드세요. 톨이 지금 거의 7kg 되지 않았을까? 나 물티슈로 손 좀 닦아야 할 것 같은데. 어마어마하죠? 귀엽잖아요, 근데. 귀여운 건 사실 얘가 제일 귀여워요. 얼굴 보시면은, 이 머리 보시면은 얼굴 되게 작죠? 진짜 소두예요. 어떻게 고양이 어떻게 좋아하게 됐어요? 벵이 때문에. 저 원래 동물 되게 안 좋아했어요. 전 강아지도 싫어했어요. 그리고 길냥이 막 무서워서 쫓아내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벵이가 이제 저를 완전 바꿨죠. 그래서 벵이가 저한테 되게 더 특별한 이유가 벵이 때문에 제가 성격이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동물을 생각하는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완전 바뀌어가지고 토리한테요? 토리한테 아무 냄새 안 나는데. 랑이 지금 입 밑에 털 불편해서 밀어주려고요. 랑이도 랑이 많이 먹었잖아. 어? 많이 먹었는데 랑이야? 언니 이따 또 줄게. 자, 랑이 더 좋아요? 랑이 많이 먹었어. 애들 사이에 서열이 있나요? 이게 좀 이상한 게, 여기 누나 손.
일단 랑이보다는 벵이가 서열이 높고 토리보다는 랑이가 서열이 높아요. 근데 토리가 자꾸 벵이한테 덤비죠. 랑이한테도 까불긴 하는데 랑이는 그냥 패버리니까 덤비면. 동물 키우기 시작하면 사람이 순해지더라고요. 제 친구도 엄청 바뀌어서 놀랬습니다. 맞아요. 진짜 순해져요. 저는 예전에 막 그렇게 순하진 않았어요. 지금도 순하진 않은데 옛날에 비해서는 순한 편? 토리가 이제 머리가 작아요. 진짜 작아요. 얘네 형제가 다 작아요. 언니 투개 하세요. 요 말투 따라해볼게요. 손 주세요. 발뚝하게 손 주세요. 예, 그게 그래요? 손 주세요. 이거? 손 주세요. 이거. 토리는 정말 랑이는 못 건들고 벵이만 건드나요? 네, 랑이도 건드려요. 근데 이제 랑이는 막 진짜 끝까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팰 기세라서 토리가 좀 랑이한테는 막 벵이한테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지 않아요. 사실. 그게 사이 좋아요, 얘네 둘이. 좋아해요, 둘이. 그러니까 랑이는 고양이를 좋아해요. 랑이는 고양이를 좋아하고 동물을 좋아해요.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얘가 벵이랑도 사이가 좋고 그리고 토리하고 사이가 좋아요.
영우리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벵이랑 톨이 참치누나랑 항상 건강하렴.
아, 임영우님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고마워요. 자, 올라가 있어. 간신히, 야, 이게 좀 어떻게 해봐. 어떻게 해봐, 엄마. 빨리 해봐. 해봐, 엄마.